要在10秒内猜对才可以。
잠시만 시작하겠습니다.
那开始了。
能七级吗？好给一能高阿拉，那他那儿高达他，马娘给大一大。
잠시만요. 네? <laughs> 뭐예요?
5, 5, 4, 3,
바람개비. 바람개비.
한국어인가요?
2,
아까 거?
나 기다리다 바라봤어.
1.
맞는데?
땡!
한국어였나요?
네. 널 기다리다 바라봤어.
한 번 더 들어주세요.
阿南七级吗？好给一能高阿拉，那他那儿高达他，马娘给大一大。
만약 나 가사 써놓고 내가 뭘 모르.
哦，这是韩语。
뭐야? 헤라트 뭐예요? 울고 싶지 않아라고요?
哇，这首歌词是多么的快！
<laughs> 울고 싶지 않아래. 이게 어떻게 울고 싶지 않아야.
와, 장난치지 마.
아, 장난치지 마. <laughs> 와,
와,
다음 갈게요.
네.
와,
전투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전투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오.
带嫩劳动嘎，那带木内茶母堆积힘들까徐特猫不洗澡来干哈苗。
중국어죠?
5,
中文吧，这
<laughs>
4,
是。
한 번만 더
한국어.
다시요, 다시요, 진짜 모르겠어요.
들려주세요. 진짜 몰라서 진짜 모르겠어요.
네, 한 번만 들려드리고 바로 맞춰주셔야
再来一次。
네.
돼요.
带嫩劳动嘎，那带木内茶母堆积힘들까徐特猫不洗澡来干哈苗。
어쩌나.
힘들다 들었어요.
어쩌나.
是 Oh my 对吧？
그쵸?
对的。
맞습니다.
어떤 부분인가요?
네?
어떤 부분인가요?
몰라요. 그냥 느낌. <laughs> 네. 그냥 어떤 부분인지 몰라요. 그냥 느낌으로 갔어요.
有黑儿毛太少，奶妈咪扫兔儿牢骚，脑叶乃一粒图爱骨细泡扫，昂热拉尔萨拉瓦扫。
내 맘이 서툴러서. 내 맘이 서툴러서?
5, 4,
오，
내 맘이 서툴러서?
3, 2, 1.
내 맘 왜 서투르지? 아주 나이스? <laughs> 내 맘 왜 서툴러?
我的 心为什么
난 서툴지 않은데?
땡!
这样？
뭐예요? 내 맘이 서툴러서. 나는 안 서툰데? 홈?
是
고맙다!
thanks，
고맙다예요?
네.
是 thanks。
와, 뭐야. 심지어 내 파트야.
哇，甚至是 我的部分，甚至是
심지어 내 파트야.
有黑儿毛太少，奶妈咪扫兔儿牢骚，脑叶乃一粒图爱骨细泡扫，昂热拉尔萨拉瓦扫。
我的部分。와, 이게 한국어라고요?
표현을 못했어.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당황스럽네요, 조금?
那个摩尔凹桌给扫，那嫩脑嘎有不苗，那根萝卜朝老母妈。
홈!
这是home，
내가 뭘 어쩌겠어?
这是 home，猜对 了，
맞습니다.
오케이, 이건 너무 쉬웠다.
这个是太简单了。
네.
내가 뭘 어쩌겠어? 뭐야?
내가 없으면
난 너가 없으면 낡은 로봇처럼 맘이 멈추고 늘 차가워.
七零你后，提出到内嘎，哦内内蹦跳蹦跳，努力到极能嘎，打一个哪里拉克浪基，凹贼过多小恩父母过吉。
네? 네?
오, 자,
<laughs> 왜 가만 놓으셨어요?
잠시만요.
한 번만 진짜 마지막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잠시만요. 이건 두 번 들어도 모를 것 같아요.
아, 진짜 모를 것 같아. 한 번만 더 해주세요.
再听一下，听两次好像也不会说。
끝나자마자 바로 답하셔야 돼요.
네.
七零你后，提出到内嘎，哦内内蹦跳蹦跳，努力到极能嘎，打一个哪里拉克浪基，凹贼过多小恩父母过吉。
숨이 차. <laughs> 아, 찍어봤어요, 또. 뭐야, 이거.
我随便说了一个，
나 이거 한번 다시 이거 보면서 들어볼 수 있어요? 한번 다시 들어볼 수 있어요?
네.
再听，边听边听。
七零你后，提出到内嘎，哦内内蹦跳蹦跳，努力到极能嘎，打一个哪里拉克浪基，凹贼过多小恩父母过 吉。
아, 이렇게 보니까 들리네. 아.
이거 그 대속으로 하시나요?
와.
아.
아침 어머니 이거 오늘 비싼 내가 오늘 맞아 맞아 눈이 떠지는 거야 이렇게 이거잖아요.
边看边听的话，那接受一下惩罚。
벌칙 받겠습니다. 네, 아. 오케이.
주세요.
두 번째가 느낌이 좋았어.
第二个感觉非常好。
사실 1번 해보고 싶긴 한데.
其实想做一下第一个，
1번.
음.
근데, 아니.
그럼 1번으로 말해주세요.
이게 뭘 나오네, 1번 나와야. 아이, 정직하게 살아야죠, 사람이.
人还是要活得正直一点。
어이구, 야무지게 적어 주셨네.
叠的好仔细。
이거 너무.
跳一下 No On 的 Points 舞蹈，
1번 할래요.
좋아요.
1번 하겠습니다. 1번이 뭐였냐면, 여러분 벌칙이 중국어 노래 도전하기. 약 3마디.
唱中文歌，唱3句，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亮晶晶一眼就。
给大家给你听一下。
저 음악대로 부를 수는 없어요, 제가. 지금 목이 잠겨 있어서.
我现在不能按这个调唱。
的眼睛像星星亮晶晶，一眼就钻入心心，别担心，好幸运，也许是命中注定。
哦，
와! 스태프분이 지령을 보여주시면 제가 빠르게 지령을 읽고 동작으로 보여줘야 하는데, 중요한 건 지령과 다르게 동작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지령이 코를 만지기이면 저는 코 이외의 부위를 만지면 됩니다. 뭐 귀라든지 눈이라든지.
能摸的部位还是有限制的。
코, 귀, 입술, 눈썹, 눈, 턱, 머리카락만 해당된대요.
제가 지령 얘기하는 동시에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셋, 눈!
眼睛、
하나, 둘, 셋, 귀!
耳朵、
하나, 둘, 셋, 눈!
眼睛、
하나, 둘, 셋, 귀!
刚刚说一个
하나, 둘, 셋, 코! 하나, 둘, 셋, 눈!
鼻 子、眼睛。 잠시만요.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에이! 왜 제 편 들어주셔야지 왜 그러는 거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제 편 들어주세요. 벌칙 받기 원하시는구나, 다들. 어디까지 줄일까요? 그러면 코, 귀, 눈, 코,
눈, 코, 입,
눈, 코, 입.
입, 눈, 코, 입, 머리카락.
눈, 코, 입, 눈, 코, 입, 눈, 코, 입,
아, 눈, 코, 눈, 코, 입, 귀.
눈, 코, 입.
태양 선배님이에요? <laughs> 너의 눈, 코, 입. <laughs> 왜 눈, 코, 입만 몇 번을 자꾸 저한테.
하나, 둘, 셋, 코! 하나, 둘, 셋, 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끝이에요?
结束了吗？
아, <laughs> 한 번 남았잖아요, 아직.
还有最后一次，
그쵸? 말려들면 안 돼. 정신 차려.
시작할게요.
开始了。
하나, 둘, 셋, 입술!
嘴巴，
<laughs> 아, 이렇게 끝나버렸네.
就这样结束了。
<laughs> 마무리가 좋네.
啊，结尾非常好。
게임, 벌칙 뭐예요, 또?
所以惩罚
<laughs> 멋진 셀카 이어서 4장 찍어 위버스에 올리기.
拍帅气的四。
힘 빼고 좋네. 보정 잘 굴려주세요. 감사합니다.